친구들 안녕. 방그리 선생님이에요. 오늘 하루도 재밌게 잘 보냈나요? 오늘 선생님은 두 눈을 감으면 이라는 동화책을 가지고 왔어요. 동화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자리에 누워서 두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두 눈을 감으면. 오리안에게는 작은 인형이 있어요. 여행을 다녀온 이모가 선물로 사다 준 것이었지요. 귀엽고 사랑스러운 하마 인형을 오리안은 무척 좋아했어요. 두두라는 이름도 지어 주었지요. 오리안은 두두와 언제나 함께했어요. 신비한 모험도 함께했지요. 낙타를 타고 넓은 사막을 건너기도 하고 성을 공격하는 괴물을 물리치기도 하고 맛있는 차를 나눠 마시기도 하고 비행기를 타고서 세계 일주도 함께 했어요. 오리안과 두두는 절대 떨어질 수 없는 사이가 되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아침 두두가 꼼짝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오리안은 두두가 왜 그런지 이해할 수 없었지요.
두두야, 두두야, 어서 일어나. 우리는 할 일이 많잖아. 가야 할 곳도 많고, 그리고 또.
오리안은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했어요.
엄마, 두두가 이상해요. 움직이지도 않고 나랑 놀아주지도 않아요.
오리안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두두는 장난감이잖니. 움직이지 않는 게 당연하지. 엄마는 오리안을 달랬어요.
아빠, 두두가 아픈가 봐요. 아빠가 낫게 해줄 수 있지요?
오리안이 아빠에게 물었어요. 오리안, 두두는 인형이야. 인형은 살아있는 게 아니잖니? 아빠가 타일렀지요.
엄마, 아빠는 두두를 깨우는 방법을 모르는 게 틀림없어.
잔뜩 실망한 오리안은 햇님을 찾아가 두두를 깨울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았어요. 그러나 햇님은 아무 대답이 없었어요. 다음에는 초원에서 가장 나이가 많다는 떡갈나무를 찾아가 물었어요. 그러나 떡갈나무도 알아들을 수 없는 말들만 웅얼거렸지요. 오리안은 밤이 되기를 기다려 달님과 별님에게도 물어보았어요. 그러나 밤하늘은 고요하기만 했지요.
그래, 하마 아저씨라면 두두를 깨울 방법을 알지도 몰라.
오리안은 생각했어요.
하마 아저씨, 아저씨는 두두랑 같은 하마니까 두두를 깨울 수 있지요?
그러나 하마 아저씨도 오리안을 돕지는 못했어요. 오리안은 시름에 잠겼어요. 아가야, 여기서 혼자 뭘 하고 있니? 길을 지나던 할아버지가 벤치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오리안에게 다가왔어요.
얘는 내 친구 두두예요. 그런데 두두가 저랑은 더 이상 놀고 싶지 않은가 봐요. 죽은 것처럼 꼼짝도 안 해요.
음, 정말 그렇구나. 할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런데 방법이 있단다. 모든 것을 살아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저기 저 구름보다 더 높이 날아가고 다른 별을 여행하고 멋진 세상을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지.
그게 뭔데요? 요정의 꽃가루나 마법의 주문이 있어야 해요? 아니면 우주로 가는 로켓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오리안이 조바심을 내며 물었어요. 아니다, 아이야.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란다. 그런데 다들 잊어버리고는 하지.
할아버지, 그 방법을 빨리 말씀해 주세요. 제발요.
오리안은 할아버지를 졸랐어요. 아주 간단하단다.
자, 두 눈을 감아보렴. 두눈을 감으면 동화책 어땠나요? 친구들도 사랑하는 친구와 가족들을 두 눈을 감고 꿈속에서 만나보세요. 사랑하고 축복해요. 잘 자요.